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이라. 지난주에 한국의 중국의 주석 시진핑 주석이 방문했습니다. 부인인 펑리위안 여사도 함께 와서 극진한 환대를 받았습니다. 특별히 부인인 펑리위안 여사는 우리 한국의 드라마를 얘기하고 남편 시주석이 한국에서 유행했던 그 드라마가 중국에 열풍을 불었는데 전 못 봤습니다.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한 사람이면 좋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대장금도 얘기했습니다. 중국 최고의 지도자요, 그리고 국빈으로 방문하고 있는 그 지도자 그리고 그 부인이 한국의 문화와 특별히 요즘 한국의 그 활발하게 벌쳐지는 한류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한국의 그 가지고 있는 드라마나 또 아니면 노래나 또 이런 한류 열풍이 얼마나 강하게 전 세계를 불고 있는지를 짐작하는 말씀입니다. 일본이나 중국을 비롯해서 아시아권이나 또 아니면 유럽까지도, 심지어 동구권 또 아니면 이 러시아, 아니 소련 그쪽에 있는 뭐 카자흐스탄이나 파키스탄이나 뭐 이런 쪽에도 한국의 열풍, 한국의 드라마를 보고 한국어를 경쟁적으로 배운다고 합니다. 제가 자동차를 고치러 딜러에 갔었는데 그 고치는 이제 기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인도 여학생 한 명이 저한테 케이팝을 아느냐 그래요. 케이팝을 좀 들어봤는데 잘 몰라요. 그랬더니 자기는 그 전화기에다 케이팝 앱을 설치해 놓고 듣는데 너는 한국 가수 누가 좋냐고 물어봅니다. 제가 근데 그 한국 가수를 알아야죠. 그래서 제가 얼버무렸습니다. 아니, 한국 사람으로 당연히 알아야 될 한류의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인도 여학생이 누구가 좋다고 그러고 누가 좋다고 그러는데 저는 참 어, 마음이 민망했습니다. 요즘 한국의 연속극 한 편, 그리고 탤런트 영향력, 문화와 언어를 뛰어넘는, 그리고 많은 젊은 세대들을 움직이는 힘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요즘 월드컵 때문에 다들 티비를 시청하는데 그 피파 선전이 그 축구, 축구의 열기로 인해서 생겨지는 현상들을 그 광고로 보는데 축구 하나가 전 세계를 묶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고 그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중앙일보에는 나를 흔든 시 한 줄 이러한 연재되는 난이 있는데, 유명 명사들이 자기의 삶이 결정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바뀌게 된 결, 것 중에 하나가 시의 한 편의 한 줄이 자기의 변화를 유도했다는 그러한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연재됩니다. 그렇습니다. 책 한 권, 시 한 편, 영화 한 컷이, 사진 한 컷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사람들은 영향을 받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요, 영향력 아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좋은 영향을 받는 곳에 있어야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것이 너희에게 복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향권 아래 있고 하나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의 영향을 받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고 동시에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영향을 세상에 끼쳐주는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영향력 아래 있게 하고 그들의 삶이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는 구원의 감격에 살도록 하는 일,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닐 엘더슨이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크리스찬이 되는 게 뭐냐? 어떤 것을 소유하는 자가 크리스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쳐주는 것이 크리스찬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을 대적하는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더둘로라고 하는 변사, 즉 변호사가 벨릭스 총독 앞에서 사도 바울을 고소하는 내용입니다. 이들은 벨릭스 총독 앞에 바울을 고소하면서 바울을 가리켜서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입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세상을 소욕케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 이단의 괴수입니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이라 천하에 퍼진 유대인을 다 소욕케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우리가 보니 이 사람 염병이고 이 사람 세상을 소욕케 하는 사람이고 나사렛 예수, 즉 예수쟁이입니다. 여기 염병이라고 말할 때 염자는 물들다, 옮긴다는 뜻입니다. 소욕케 한다는 사람은 사람을 선동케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을 예수님께 전염되게 하는 사람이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면서 그 사람들을 의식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삶을 바꾸는 소욕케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변사 더둘로는 자신들이 사도 바울을 보니까 분명히 염병 같은 존재고 이 사회를 바꾸는 사람이다. 그러니 이 사람을 어떻게 그냥 두겠느냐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사도 바울은 세상적인 조건으로는 영향력을 끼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영향력 아래 있을 때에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물들게 하고 다른 사람을 바꾸어 놓고 다른 사람의 삶을 새롭게 하는, 소요케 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이 시대와 이 사회에 영향을 끼쳐주는 존재가 돼야 합니다. 성도는 누구입니까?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세상에 끼쳐줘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쓸데없어서 밖에 버리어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소금, 짜게 하는 영향이 있습니다. 썩지 않게 하는 영향이 있습니다. 맛을 내게 하는 영향이 있습니다. 우리를 가리켜서 주님은 소금이다. 심지어 예수님 우리를 가리켜서 빛이라고 말했습니다. 빛도 아닌 존재 같은데 예수님 믿기 때문에 빛을 받은 자로서, 빛을 마신 자로서 빛의 영향력 이 아래 있기에 빛을 발휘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닷물이 이 점 오 퍼센트 소금기인데도 그것이 짜서 못 마시는데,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많다고 말하는데 세상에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영향력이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염병이라고 불려졌을까? 무엇 때문에 염병이라고 불러질 존재로 설 수 있었을까? 첫째는 복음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저희가 이단이라 하는 도를 쫓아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및 선지자들의 글이 기록한 것을 다 믿으며. 율법과 선지자들이 한 그 말을, 그 글을 나는 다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무엇입니까? 모세오경입니다. 십계명입니다. 선지자의 글은 모릅니까? 선지서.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나는 구약에 나오는 내용 다 믿고 예수 그리스도 구약에서 예언된 모든 예수 그리스도 사역을 나는 다 믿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 성경을 다 믿는다고 말합니다. 성경의 한 구절 한 구절 의심하지 않고 나는 그대로 다 믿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믿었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누구든지 말씀이 들어가면 변화될 수 있다는 확신이 그에게 가득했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여러분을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읽으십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 읽으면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새롭게 할 수 있다고 그 말씀을 믿고 읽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골수와 심령과 우리의 삶을 바꾸기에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개인과 가정과 사회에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소요케 됩니다. 선동하는 자 바울처럼 말씀이 들어가면 우리의 의식을 바꿔놓는 소요케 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시는 분인 것을 믿었기에 그는 염병이 걸린 사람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염병에 걸린 사람이라고 불림받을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체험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납니다. 그는 사도행전에 세 번이나 얼마나 그 체험이 분명했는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체험이 그를 바꿨고 예수님을 만난 체험이 그를 새롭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병에 걸리면 병에 걸린 사람과 안 걸린 사람이 똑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다릅니다. 병균이 들어가면 처음에는 병균이 안 들어간 사람과 균이 들어간 사람과 별 차이가 없는데 조금이 지나면 열이 나고 힘이 빠지고 기침을 하고 몸이 뻐근해지고 꼼짝 못합니다. 병균이 들어가면 나를 바꿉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면 나를 바꿉니다. 체험적인 신앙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누룩이라고 말했습니다. 음식 만들 때 누룩이 들어가면, 이스트가 들어가면 이것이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부풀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바꾸고 체험적인 신앙으로 바꾸게 되면 염병 걸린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사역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제대로 받으면 변화가 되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체험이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 일꾼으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믿는 것은 내 생각과 사고를 바꾸는 것이고 말씀을 믿고 생각과 사고가 바뀜으로 얻어지는 체험을 통해서 나는 더욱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나가는 염병 걸린 사람처럼 새롭게 변화된 사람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더 중요한 것은 거룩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 말씀은 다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이것을 인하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꺼리낌이 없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힘쓴다.
여러분, 힘쓴다는 말의 헬라어 원어는 아스크라는 말입니다. 아스크라는 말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워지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하고 연습하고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저절로 예수 믿으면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워지지 않는 존재가 되는 게 아니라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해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부끄러움 없는 존재로 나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단순히 살았다고 말하지 않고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살려고 최선을 다해서 힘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쓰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존재로 살기 위해서 힘쓰고 계십니까? 사람 앞에 가까운 우리 가정에서 아니면 공동체 속에서 적어도 인정받기 위하여 힘쓰고 계십니까? 애쓰고 있습니까? 노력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거리낌 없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수고하고 애쓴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담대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없으면 우리는 두려워서 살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자동차도 못 탑니다. 믿음이 없으면 주사도 못 맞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약도 못 먹습니다. 이 모든 것을 믿기 까닭에 자동차도 타고 그리고 비행기도 타고 그리고 약도 먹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 없으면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더 크게 하나님 믿는 믿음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이 능력이고 힘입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대 교회의 힘을 잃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거룩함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구별입니다. 교회나 세상이나 똑같으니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성도나 안 믿는 사람과 똑같으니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꺼리낌이 없도록 나는 애쓰고 수고한다. 이것이 사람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것을 알고 노력하고 힘써야 합니다. 오늘은 단기 선교팀을 파송합니다. 사실 이 선교는 저도 그렇게 선교적이진 않아요. 저는 목회적이지. 근데 재밌는 것은 이제 열 명이 지금 거의 두 달을 우리 혜진 전도사님이 이제 인도 아래 훈련을 받았어요. 뭐 크레어도 배우고 어, Spanish도 배우고 또 그리고 사영리도 Spanish로 외우고 저는 이제 한국말 또 영어 삼성 구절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했는데 저는 크레어는 제제무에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것은 이건 예수님 그거거든요. 제제가 예수님. 근데 재밌는 건 저는 마음이 무거워요. 야, 이분들 데리고 책임을 지고 가야 되는데. 근데 혜진 전도사님 팔팔 날라요. 평소에 아픈데. 우리 유경이 팔팔 날라요. 지금 좋아서. 비키 전도사님 몸이 아파가지고 늘 골골대는데 지금 팔팔 날라요. 그러니까 천장로님이 야, 선교 체질 따로 있다. 선교 체질 따로 있다.
여기 사도 바울을 가리켜서 또 벨릭스 총독은 내가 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했다 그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내가 이렇게 묶인 거 외에는 모든 사람이 나처럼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만약에 사도 바울이 여러분 앞에 서면 여러분 모두가 염병 걸렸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병, 예수 그리스도에 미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바뀌어진 사람, 오직 예수만 믿고 사는 사람이 되면 너무 좋겠다고 아마 바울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지 않겠습니까? 바울 한 사람이 붙었던 복음의 확신과 능력이 그의 삶이 전염병처럼 퍼져나가서 유럽을 바꾸고 이 아메리카를 바꾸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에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선교라든지 또 아니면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은 큰 자가 하는 것 아닙니다. 작은 자도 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날, 주일, 토요일날 말씀드렸지만 짐을 이제 싸는 거예요. 짐을 바리바리 싸는 거예요. 또 성도님들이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지 권사님들은 그 모아놓은 약품 같은 거 뭐 주시죠. 또 성도님도 이렇게 저렇게 물품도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이제 짐을 쌌어요. 교육관에 이민백으로 열 개를 쌌는데 오십 파운드를 넘으면 돈을 내야 되니까 그 오십 파운드를 딱딱 재면서 지금 쌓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혜준 전사님이 갖다 준 이 스케일 하는 거, 이게 이 몸무게 재는 게 양쪽에 발을 딱 디뎌야 여기 몸무게가 재지는 것처럼 무게가 나오는데 짐을 올려놓으면 이게 무게가 안 돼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산이야, 산이야 너 여기 딱 서봐. 그래서 산이가 섰습니다. 산이 몸무게를 재니까 백육십삼 점 칠 파운드예요. 그럼 너 이제 이걸 들어라. 그래서 이제 산이가 백육십삼 점 칠 파운드니까 그 무게를 딱 들고 섰더니 이백십삼 파운드. 어, 이거는 합격. 그래서 열 개를 산이가 기준이 돼서 열 개를 다 쟀어요. 다 오십 파운드씩, 사십구 파운드씩 쟀어요. 우리가 선교를 간다고 하는 마음으로, 저도 선교적이진 않아요. 말씀드리는 전 목회적인데, 아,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복을 받는구나. 여러분은 후원해주고 기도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또 가는 사람들은 하나 돼서 그 협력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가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한쪽에 짠했어요. 야, 이거 선교는 손해보는 거다. 열 명이 지금 다 바쁜, 정말 바쁜데, 천자는 같은 경우는 이제 일하는 분 그 로펌에 가서 정신이 없어서 일주일을 꼼짝 못하는데 간다고 했으니 장로님이 안 갈 수 있나요? 안 갈 수도 없고. 그러죠. 뭐 물질적으로 또 헌신하고 건강으로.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만큼 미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만큼 미친 분이 어디 있어요? 하늘 보좌 버리시고 종으로 오셨죠. 이 세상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 가장 가난하게 사셨죠. 머리 둘 곳도 없이 사셨죠. 존경과 사랑을 받기에도 충분하신 분이 멸시천대 다 받으셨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만유의 주요 만왕의 왕이수로 되셨어요. 밑지는 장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보고 벨릭스가 너 미쳤다 그렇게 얘기해요. 염병 걸렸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아감으로 이 세상이 달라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밑지는 장사 아닙니다. 절대 하나님 우리를 손해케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헌신과 사랑 속에 갑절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 걸렸고, 내가 보니 이 사람은 세상을 소욕케 하고, 내가 보니 이 사람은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사도 바울에게 벨릭스 총독에게 고한 더둘로의 이야기처럼 여러분도 세상에서 여러분을 볼 때 예수님께 미친 사람, 예수님 때문에 삶이 새로워진 사람, 예수로 사는 사람이라고 인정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주의 귀한 일꾼 되어지기를.